성경이 말하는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솔로몬이 자기 얘기뿐만 아니라 아버지 다윗한테 들은 얘기, 잘 배운 얘기, 또 자기 이야기, 그리고 왕으로서 또 나라를 다스리면서, 그리고 자기가 공부 이런 걸 책 좋아하니까 조상 때부터 물려오던 그 유대인들의 지혜를 모아서 이런 잔소리를 모아놓은 것이 바로 잔소리집. 이것이 바로 잠언이에요. 잠언. 잠언이 졸면 잠이 오는 그런 얘기가 아니라, 야 아들아, 넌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아들아, 나는 우리 아버지한테 그렇게 배웠는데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전부터 아버지가 아들한테 하는 말과 같은 그런 사랑과 그 한 세대 앞선 아버지의 지혜를 자식한테, 아빠가 겪은 코 깨는 일, 시행착오를 겪지 말고 너는 시간과 에너지와 재능과 기회를 남용하거나 놓치지 말고 그걸 잘 활용해서 나보다 더 좋은 삶을 살아야 되지 않겠니? 하고 거인의 어깨 위에 올라서서 너는 더 좋은 삶을 살아라라고 하는 잔소리가 여기 나와 있는 잠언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은 유대인 수천 년의 지혜를 모아놓은 겁니다. 딱 31장에. 그리고 오늘 3장을 보십시오. 3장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내 아들아. 예, 아버지가 자녀에게 하는 말이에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내가 얘기하는 거 잊어버리지 말라고. 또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또 그렇게 하네. 그러니까 또 얘기하죠. 아니 그렇게 안 한다고 그랬잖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랬잖아. 또 그렇게 하네. 그러면 안 된다니까. 그걸 가리켜 잔소리를 한단 말이에요. 한 소리 또 하고 한 소리 또 하고. 그렇게 잊어버리지 말고, 잊어버리니까 잊어버리지 말라고 옆에서 답답하니까 또 한마디 해주는 거야. 그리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서 내가 하는 말을 네가 설득을 당하고 이해가 서 맞아. 아빠 말이 맞는 것 같아. 코가 깨지기 전에, 이 코가 깨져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코가 하나밖에 없단 말이에요. 한번 폭 깨져버리면 삐딱한 코 가지고 평생 살아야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실수도 많이 할 기회가 별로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오래 살고 누리게 하며 인생을 즐길 수 있게 해주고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근심 걱정 없이. 인자와 진리가 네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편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여러분, 저는 목사로서 축복기도 많이 하잖아요. 이런 기도, 그죠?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죠? 할렐루야. 우리 집사님 아들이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함의 여김을, 하나님 앞에서도 은총을 받고 사람 앞에서도 아, 그 사람 훌륭하신 분, 아, 그 네 집 아들인가 네 집 딸인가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건 축복 기도하기 제일 좋은 말이 아닌가? 네. 그러나 축복 기도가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산다면 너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이렇게 은총과 귀중의 여김을 받는 사람으로 살게 될 거야 라고 하는 부모의 지금 얘기가 아닌가. 저 이제 5절부터만 얘기하겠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땡. 이 잠언은 한 줄씩 툭툭 던져놨죠. 한 줄씩. 이 주제가 계속 바뀝니다. 한 줄씩. 앞뒤 같은 얘기할 때도 있고. 그래서 근데 제가 무슨 어디 광고가 떠서 그런가 보니까 나는 전혀 모르는 거야. 뭐 블로그도 안 하고 그런데 이 사람이 무슨 블로그에다 글을 올렸더니 사람들이 자꾸 보게 됐어. 그래가지고 어찌고 해서 이것이 바로 세이노란 책이요. 세이노의 가르침? 그걸 내가 어떻게 보게 됐어. 그래가지고 이거 사보고 싶다. 또 샀어요. 그랬더니 이거야. 희한하죠? 빨간 책인데 세이노의 가르침, 그 부제가 피보다 진하게 살아라. 저자는 블로그 이름이 세이노야. 이 자기 본명 없어. 그냥 필명 Say no. No라고 말하라는 거야. 친구가 술 먹으러 가자. 나하고 여기 한 번만 가죠. No. <laughs> 그래서 no 하라는 거야. 좀 외롭고 그래도 이 녀석한테 잘못 걸렸다 내 인생 망치겠다 그러면 no 하라는 거야. No. 외로워. 그래가지고 같이 저녁 먹고 이러다가 인생 망치지 말고 no 하라는 거야. 그 다음에 뭐예요? 그래서 놀란 것은 10개월 만에, 지금 10개월밖에 안 됐습니다. 제가 산 책은 2014년 1월 2일 날 나온 책인데 41쇄를 찍었어요. 저도 출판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41쇄 찍으면은 한 번 찍을 때 최소한도 한 3,000불 찍어야 그래도 3,000부 팔려야 종이값이 나옵니다. 3,000부 안 팔리면 이건 맨날 망하는 거야. 지금 우리 말씀 자체가 3,000부 안 팔리는 게 수두룩합니다. 지금 10년을 팔아도 안 팔려. 10년. 그래가지고 41쇄를 찍었어, 10개월. 그러니까 무지하게 잘 팔린다는 얘기죠. 그걸 누가 봐? 저 같은 사람은 안 보지. 젊은 사람들이 그걸 보고서 너무 좋아하는 거야. 아, 진짜 입에 쓰지만은 몸에 좋은 약과 같은 얘기를 막 해주네, 이 사람이. 그러니까 멘토링하고 싶고 코치하고 싶고 잔소리하고 싶은 걸 거침없이 왜 블로그에다가 써 올린 거야. 그랬더니 이 사람 저 사람 보다가 책으로 냈더니 41쇄나 찍고 이럴 만큼 우리 청년들이 이 얘기를 듣고 정신을 차렸다는 얘기가 아니겠습니까? 나도 잔소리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제가 그때 설교를 이걸 마음 먹던 게 잠언이 떠오르고 그리고 이 사람 책도 떠오르고 해서 제가 오늘 서론을 이렇게 시작했습니다. 잘 들으세요. 이 어리석은 사람은 연금 탈 나이가 돼가지고도 몰빵하다가 몰땅 망한단 말이에요. 이 잠언을 읽는 이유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서 지혜로운 인생을 살려고 하나님 앞에 귀중을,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고 사람 앞에 귀중히 여김을 받는 사람이 되려고 잠언을 읽는 거야. 그거 되라고 잠언을 얘기한 거야. 자, 본론을 해야 되는데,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향한 계획, 하나님의 말씀, 참 선하고 좋은 것들, 그 좋은 모든 그 좋은 것들을, 응? 아들을 너희를 사랑하셔서 아들을 주시기까지 하시니가 너를 위하여, 응? 무엇을 아끼겠느냐. 그래서 기도하는 거야. 내가 하는 잔소리가 이게 잔소리냐? 하나님의 지혜요? 그리고 이 솔로몬이 한 잔소리냐? 뭐 솔로몬도 완전한 인생을 살지 못했어요. 지혜롭다고 하지만 지혜롭지 못한 짓, 어리석은 짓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지가 한 얘기만 한 게 아니라 자기가 초상 때부터 하나님부터 총망라한 걸 다 들어가도 여기다가 모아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지혜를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하나님이 진리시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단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단다. 하나님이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내가 어떤 약점이 있는지 단점이 있는지 너무 잘 아신다. 나는 제 아내하고 이제 오래 살았는데 제 아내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는 것 같아. 뭐 지갑에 돈이 얼마 있는지 나보다 더 잘 알고, 다 보면 내 약점도 너무 잘 알고 내 단점도 너무 잘 알고 내가 어떻게 할지도 알고 요새는 내가 무슨 말을 할지도 알아. 뭐 이런 지혜로운 아내를 얻고 있으니 뭐 제가 <laughs> 그냥 순종만 하면, 그냥 관심을 가지고 듣기만 하면 큰 실수와 사고는 안 하고 살아왔듯이 앞으로도 뭐 사고를 안 칠 가능성이 많은데 <laughs> 그런데 나를 몇 년 동안 지혜롭게 연구하고 관찰하고 기도하고 나를 도와주려고 애를 썼던, 나를 사랑하고 나와 함께 동역자인 제 아내가 나를 그렇게 잘 안다면 우리 하나님이 오죽하시겠어요? 그래서 내 마음을 다하여 그분의 선하심을 인정하라는 거예요. 마음을 다하여 이 성경에, 오늘도 성경 읽기표 따르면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이 오늘 내게 하실 말씀이 있다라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들으란 말이에요. 문설주에 귀를 대고 여종이 여주인의 말을 들으려고 문 앞에 와서 기다리듯이 하나님이 성경을 읽고 성경을 열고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하실 말씀을 들으란 말이에요. 그것이 듣는 것이 마음을 다해서, 성경 읽기표 읽었다. 그게 아니에요. 마음을 다해서 이거 하나님 말씀을 들으란 말이에요. 하나님, 이 하나님 잔소리를 들으라. 하나님은 잔소리가 아니라 이건 진리야. 이건 계명이야. 이 명령이야. 영원히 불변하는 것이야. 그런 관심을 가지고 이 성경을 열으면은 하나님 말씀은 내게 빛이 되어 내 마음의 우둔함, 어리석음의 빛을 다 벗어버린단 말이에요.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여기 십일조 하라 그랬어요. 목사님한테 점심 사주라 그랬어요. 뭐 하라 그랬어요. 구체적인 얘기는 없어. 어떻게 하라고? 여호와를 공경하다. 여호와를 공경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그걸 해석을 하고서 여호와를 공경하면 너희 중에 가장 낮은 자에게, 가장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니라. 그럼 누구한테 한 거예요? 여호와를 공경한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이 오셨다면 그렇게 안 하겠어? 그러면 너희 중에 가장 작은 자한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단 말이야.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우리 옆에 오셔서 발을 씻겨드릴 기회를 우리에게 제공해 주신 그분께, 그분의 발을 씻어주시면 우리 여호와께 한 거야. 여기 여호와를 뭘로 어떻게 경외하라고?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이 처음 익은 열매로. 이건 소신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내 재물과 소산물이요. <clears throat> 소산물은 네가 농사 짓거나 주식을 하거나 집값이 올라가거나 이래가지고 이것이 처음 익은 열매. 그 다음에 내 재물과 네가 농사 일한 거와, 그 다음에 재물은 가만둬도 불어나는 게 재물이죠. 재물은 집값, 서울에 아파트 6억짜리 사는데 우리 동창들이나 우리 육사 동창이나 초등학교 동창들이나 주소만 보면 대충 알겠어. 왜? <laughs> 물론 거기도 뭐 연립주택도 있고 아파트도 있겠지만 일단 아파트가 있다고 치고, 넌 어디냐? 아, 이제 구성. 구성이 어디야? 용인이 얼마나 큰데, 용인이 대한민국 경기도 제일 큰데. 그러면 내가 이제 한마디 하지. 아, 너 이번에 GTX 거기 용인역이라는 게 생긴데 그게 구성역이야, 임마. 이래봐도. 나 이번에 이제 거기서 집 뺏기고 이제 우리 이제 철수하라 해서 이제 보상받고 나가는데 2028년인가 뭐 30년에 거기다가 아파트 가까이 주상복합을 하나 살 수 있는 권리를 준대. 사주는 것도 아니고 살 수 있는 권리. 2030년에 주상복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나하고 무슨 또 관계가 있겠으며, 하여튼 뭐 긴 얘기를 하면 복잡하고 애들한테 모르니까 이 인생이란 게 이게 뭐 머리 써가지고 뭐 어찌고 되는 것도 아니고 누가 이걸 알았어요? 그냥 어떻게 있다 보니까 내가 이 용인에 살게 된 거야. 어떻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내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는 게 뭔지, 그것이 십일조를 내는 거든지 뭘 하는 거든지 그는 그냥 전통적으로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성경을 읽어보면 여러분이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열매로 뭘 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고 하나님이 공경하는 것인지 그냥 성경을 연구하고 읽으면 알게, 성령의 인도를 받으면 알게 돼 있어. 응? 그렇게 하면은 그냥 그러면 어떻게 된단 말도 없어. 그냥 그렇게 하래. 그렇게 하는 거야. 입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야. 찬양만 하는 게 아니야. 돈 안 드는 찬양만 하는 게 아니야. 힘 안 드는 아멘만 하는 게 아니야. 재물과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 돈 가지고 그렇게 하라는 거야. 돈 가지고. 내 부모를 공경하라? 돈 가지고 하라는 거야. 밥도 사드리고 옷도 사드리고 여행도 보내드리고 같이. 아니, 공경하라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을 공경하고 여호와를 공경하고 공경한단 말 하잖아요.
네. 하나님 말씀은 그냥 예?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그분을 신뢰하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좋은 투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투자? 머리 쓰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대로. 제가 언제 한번 할 텐데 내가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때를 기다리고 있어요. 나는 통장을 가지고 있거나 저축 통장을 갖거나 집을 사거나 뭘 하거나 나는 내 재테크로 한 게 없어. 교회 일 때문에. 교회 일 때문에 그걸 한 거예요. 교회 일 때문에. 우리 NCC에서 당장 쫓겨나가지고 갈 데가 없어가지고 후당당 그 어제 그래서 NCC에서 하고 출판사도 집어넣고 그렇게 해요. 물론 우리 건축헌금 끝날 때까지 내 통장이 없었어요. 왜? 건축헌금 성도시키면서 나는 내 통장 가지면 되나? 다 털어넣어서 나오는 대로 뭐 봉급이 얼마 받든지 싹싹 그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난 담임 목사고 난 당연히 그렇게 해야지. 양심에 걸리지 않게 살아야지. 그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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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하나님이 그걸 갖다가 지금 왜 은퇴해도 먹고 살기에 문제 없도록 하나님이 그거 다 축복해 주셨다. 제가 하나도 진짜 여러분 그렇게 사는 게 아니라 나는 담임 목사로서 하나님 나라와 의회, 지금 내가 교회 성도 이 하나님 나라의 일 하는데 그것을 우선을 주고 집을 사도 사고 그것을 우선을 주고 이사를 가도 가고 그걸 우선 주고 아파트를 전세를 내도 전세를 내고 그렇게 했단 말이지. 하나님의 절대 선하심과 나를 위한 가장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이야. 그는 악의 그림자도 없는 분이야. 나를 위한 가장 선한 목적과 나는 왜 그런지 모르지만 가장 선한 목적이 있고 계획과 모든 좋은 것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걸 내가 이해할 수 있느냐? 물론 이해가 안 되지. 그러니까 믿는 거야. 이것은 진실이고 이것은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그리고 나는 이걸 믿어야 돼. 그분을 믿고 그분의 말씀을 믿고 그분의 약속을 믿는 거예요. 내게는 부당하게 보여도 억울해 보이고 틀린 것 같아도 싫어도 이해가 되지 않아도 아니 너무 고통스러워도 그냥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이라고 생각하면 뭐 좋은 일 있지 않겠나. 이걸 통해서도 너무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기 보세요. 그게 두 번째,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하나님이 그걸 인정하라. 아, 이번에 내가 이렇게 원하고 이렇게 기도했는데도 안 되는 거 보니까 하나님이 더 좋은 뜻이 있는 모양이구나 하고 그분을 인정하면 그분이 내가 모르는 그분만 아는 길로 인도하시는 거야. 자, 사람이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내가 우리 이렇게 믿지 않는 여자 만나서 이렇게 안 믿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뒤집어지는 이 성령의 역사와 이 메시지를 만나지 않았으면 내가 이 믿음의 말씀에 내가 올인했겠습니까? 아니, 그 전에 잘 믿었어. 나도 나름대로 전통적인 코리안 크리스천. 근데 그렇게도 안 믿고 그렇게도 그런 사람이 그냥 하루아침에 뒤집어지는데 그냥 이 책만 보고 그냥 기도하고 맨날. 그러니 내가 지금 우리 이 새로운 피조물에 대한 계시와 이런 가지고 한국에 돌아와서 이 사명을 지금 감당하고 가만 보니까 하나님은 이 일을 위해서 가장 저의 이 일을 함께할 동역자를 이렇게 준비해서 만들어서 이런 길을 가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도 지금 여기 머리 희끗희끗 하신 분들은 나와서 예수 믿든 안 믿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믿으면 더 확실하고, 제가 한 이런 간증하려면 30년짜리 50년짜리 다 하나씩 할 거야. 아, 맞아. 그때 나는 그런 생각 꿈도 못 꿨는데 그때 그렇게 돼서 내가 이 사람을 만나고 그때 그래서 이런 직장을 갖게 되고, 아, 그때 이 선택을 했더니 결국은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어. 우리 로버트 프로스트 씨처럼 가지 않은 길이 있는데 그때 내가 여기로 갔더니 모든 것이 달라져 버렸어. 할렐루야. 그 모든 것을 누가 아냐는 거야. 그때 감동을 주시고 이걸 선택하도록 내 발걸음을 인도하신 분이 누구냐는 거야. 그러니까 너는 뭐라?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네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라. 할렐루야. 그래서 이 5절과 6절이 관계가 없는 게 아니라 관계가 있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냥 한 줄만 가지고 충분히 돼. 바로 그 1절, 1번에도 9번 예레미야서 9장 24절 요새 이제 우리 성경 읽기표 예레미야서 읽고 있는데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하지 말라. 네가 지혜롭다고? 너 입만 잘못하면 지혜 때문에 망해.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하지 마. 용사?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하지 마라. 부자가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부함을 자랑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냐. 그럼 뭘 자랑하느냐? 명철한 나를 아는 거다. 네가 명철한 거 지혜롭다고 자랑하지 말고 나를 아는 것을 자랑하라. 할렐루야. 나를 아는 것이 명철인 거야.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명철인 거야. 할렐루야. 네 명철 가지고 네 지혜 가지고는 <laughs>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명철, 이 발걸음 인도하시고 미래를 보시는 하나님께 비할 거 아니야 이거죠. 그러니까 네가 나를 알고 있으면 다 아는 거야. 나 지혜의 근원 대신 네가 나를 아는 걸 자랑해라. 부자는 그 부를 자랑하지 말고 뭐요? 사랑을 해. 사랑.
돈 가지고 사랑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 남을 도와주고 사랑할 수 있는 일이 많잖아. 그래서 여러분, 이 잠언이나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이, 유대인들은 이 잠언 한 장 또 한 장 한 줄을 가지고서 우리 가정 예배라고 뭐 굳이 그렇게 예배 형식 안 해도 돼. 밥 먹을 때 아니면 밥 먹고 나서 20, 30분씩 토론을 하는 거야. 애들하고 같이. 아니면 성경 가지고. 요새 애들 다 제가 여기 뭐 새 번역도 있고 다른 번역판 우리말 다 갖다 놨잖아요. 그래서 이게 금방 탁 읽으면 무슨 말인지 잘 몰라. 그래서 영어도 보고 잘 앞뒤 잘 따지고 토론을 해보세요. 그러면 제가 지금 해석하는 것처럼 얼마든지 즐겁게 얘기할 수가 있어. 예레미야 20장 10장 23절 여호와여 사람의 길이 자기에게 있지 않음을 또 발걸음이 향하는 것이 사람에게 있지 않음을 제가 압니다. 하나님 내가 모르는 내가 지금은 볼 수 없지만 내게 가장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레마도 마찬가지로 레마 그 입학 거절을 했을 때 내가 그 하나님에 대한 실망, 하나님한테 몰빵했는데 몰망했네. 난 다 버렸는데 거기 실리콘밸리 휴일리 패커드 거기 됐다고 오라고 했는데도 내가 거기다 no하고 다 하고 뭐 거지같이 와가지고 지금 아내는 청소하고 난 여기 오려고 그렇게 했는데 거기 못 가면 나는 어떻게 하란 말이야. 딴 신학대학원 준비도 안 했는데 그냥 완전히 난 하나님한테 실망하고 그냥 6개월 동안 8개월 청소하면서 그냥 다음 학기 생각을 다 바꿔서 신학대학원을 가야지 ORU라도 가자. 그래서 내가 ORU로 간 거야. 갈 때까지 8개월 내가 청소하니까 6개월인가 있고 사모님 우리 애기 임신하고 비참했지 진짜. 그 비참을 이루 말할 수 없어요. 하나님한테 몰빵했는데 몰망한 그 괴로움. 그렇지만 보십시오. 나는 미국에서 먹을 놈이 아니야. 이놈 한국에 가서 이 말씀을 펴트리라고 출판도 하고 학교도 하고 교회도 세우고 그러니까 한국 사람도 인정하는 대학원을 나와야 돼. 신학대학원을 나오고 안수받아야 될 거 아닌가. 내가 감리교 목사를 안수받까지 받았잖아. 그래서 한국에 왔단 말이야. 이런 계획을 알고 계신 하나님께서 레마에 날 집어넣어 주지 않으시고 그냥 나를 그렇게 낙심했지만 사실 낙심할 일이 아닌데, 그지? 근데 여호와를 마음을 다하여 신뢰하지 않으니까 이럴 수, 하나님 나를 믿고 고백하면 된다 그랬는데 가서 침도 뱉고 그랬는데 왜 안 되냐고. 그 학교 가서 구경도 하고 이건 내 학교다 받은 줄로 믿는다고 감사하고 그랬는데 받은 줄로 믿기는 입학도 안 됐는데, 야, 그때는 하나님에 대한 실망은 지금 돌아보니까 아니, 하나님이 나를 한국에서 먹으려면 이건 기본으로 이건 갖춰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목사들까지 가르치는 목사가 됐지 않습니까? 똑같은 신대원 나오고. 참. 응?
여기 세 번째 7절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이거는 제가 뭐 더 설명 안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같고 악을 떠나는 것이 무슨 관계가 있나? 여호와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저렇게 악한 거예요. 더 악한 거야. 하나님을 경외함이 모든 지혜의 근본이에요. 응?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지 말지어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을 떠날지어다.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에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사람도 속일 수 있고 자기 자신도 속일 수 있어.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가만히 기도하고 있으면은 네 욕심과 불안과 꿈과 이런 것도 다 내고 가만히 있으면은 어느 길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인지 어느 게 하나님이 별로 좋아하지 않은 길인지 다 선명하게 떠올라. 그러면은 악을 떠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왜 악 근처에도 안 갑니다. 그냥 그러다 보니까 내가 선한 길로 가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을 경외하면 선한 길로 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선한 길로 갈 뿐만 아니라 복을 받게 돼 있어요. 그 하나님이 그 다음에 8절 이어서 보십시오. 딴 건 안 붙었는데 5, 6, 7, 1절부터 7절까지 쭉 한 다음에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서 맨 끝에 일곱 번째입니다. 이것이 뭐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말씀들을 그대로, 이 말씀들이 바로 너는 이것만 해도 이렇게만 살면 이것이 네 몸의 양약이 되어 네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몸에 좋은 약이 돼, 보약이 되고 내 골수, 이거 여러분 제가 설명 여러 번 했죠. 골수는 피를 제조하는, 몸에서 피를 제조하는, 여기서 건강한 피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뭐가? 이 말씀대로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 골수가 피를 잘 만들어내게 해주신대. 할렐루야. 도대체 이게 무슨 관계가 있을까? 여기 지금 아무 골수하고 건강하고 뭐 잘 먹어라 무슨 뭐 <laughs> 그런 얘기, 잘 먹고 운동도 많이 해야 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그래야지 뭐 건강할 것 같은데, 아니 여기 지금 이렇게 의지하고 살으라는 거야. 이렇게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야. 네가 다 이해가 안 돼도 뭐 요거 먹으면 몸에 좋고 요거 뭐 안 해도 그냥 기본적으로 상식만 가지고 하나도 이렇게 영혼 몸에 지금 복잡한 내용들 같지만 단순해요. 단순한 이것들을 갖다가 신뢰하고 살면 골수가 윤택해진다는 거예요. 쉽게 해서 내 자리 넘치는 거예요. 마음의 평강과 기쁨과 형통과 하나님께 은총을 입고 사람에게 존경을 받으며 하나님이 주시는 그야말로 신성한 건강을 누릴 수 있도록 그 생명의 근원되는 뼛속에서 좋은 건강한 피가 나와서, 그리고 이게 피가 더러워지니까 병이 생기는 거거든요. 계속 노폐물을 내보내고 신선한 피가 되고, 그래서 건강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잠언 10장 20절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도대체 이게 무슨 소리야? 여호와 경외하는 거하고 장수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 당연하지. 지금 제가 이 복잡하고 이것을 우리가 의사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의사는 병 전문가지 건강 전문가가 아닙니다. 원래가 병 전문가예요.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니라. 악인들 오래 사는 사람들도 더러 있던데. 그다음에 그리하면, 그다음에 여기도 3장 2절에도 그리하면 그것이 내게 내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바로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여러분, 많은 해를 누리고 오래 살고 많은 해를 살아도 빌빌하면 어떻게 됐어요? 건강 나이가 아니라, 이거 건강 나이가 뭔지 아시죠? 우리 대한민국 남자의 건강 나이가 73세, 75세. 이게 내 정도까지 보통 건강한데 대한민국 남자들이. 그다음에 75세부터 이제 83세가 뭐냐 평균 수명이라고 하면은 75세부터 83세까지 8년 동안 뭐 한다? 빌빌한대. <laughs> 빌빌하는 거죠. 뭐. 어디 아파서 맨날 들락거리고 어디 여행도 못 가. 왜? 빌빌하더라고 뭐. 비행기 못 타는데 뭐. 살아있는 거야. 그래서 그런 거에 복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뭐라고 그랬어요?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누려야지. 여기 1절부터 7절까지 있는데 왜 관계없는 것 같지만 다 관계가 있어요, 없어요? 관계가 있습니다. 어떻게 관계가 있는지는 하나님 말씀이니까 그냥 믿으세요. 이것이 이렇게 살면 네가 장수하고 형통하고 평안하고 네 골수에서 골수가 윤택해질 거야 라고 얘기했어요. 이것이 이렇게 살면 그는 영과 혼과 몸의 놀라운 비밀이야. 의사도 잘 모르는 거야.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 잘 아셔서 이렇게 살으라고. 여러분 3장 1절부터 여기 9절까지 그대로 한번 영혼 몸의 모든 문제가 여기 다 있습니다. 이게 진정한 행복이고 이렇게 사는 게 하나님 앞에 귀중히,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고 사람 앞에 귀중히 여김을 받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오늘 다시 한번 오늘 성도님 누가 그렇게 한다고 그러는데 여러분 이런 주제를 가지고 잠언 이런 주제를 가지고서 자녀들과 함께 20분이고 30분이고 매일 애들이 이거 다 알거든. 그러니까 영어 성경 갖다 놓고 한국어 성경 갖다 놓고 조사해가지고 이 한 절 가지고도 한번 토론을 해보세요. 이게 뭐야? 이렇게 하면 악에서 떠난다고 하는데 야, 이렇게 하는 거하고 악에 떠나는 거하고 무슨 의미, 무슨 뜻이, 왜 그럴까? 이게 지금 제가 조금 얘기하다 말았잖아요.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러면 보는 관점이 다 달라. 남편의 관점, 아이들의 관점. 이렇게 달라서 그런 얘기를 할 때 설득을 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엄마 그런 것 같다고 장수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지금 제가 조금 설명했잖아. 이렇게.
그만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이스라엘 역사를 통해서 조상대대로 밀려오던 아름다운 지혜와 잠언들을 모아서 우리에게 책 한 권으로 묶어서 성경이 되게 하시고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비록 젊고 어리석고 마음이 급하고 또 딴 데 관심이 많아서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와 신실함과 그 귀함을 잘 모르고 자녀들을 기르고 또 우리 인생을 살아왔을지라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깨달았으니 자녀들과 함께 이 귀한 말씀들을 삶에다가 녹이고 실천하고 잘 적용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고 사람 앞에 귀하게 여김을 받는 그런 인생을 살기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